괜찮은데? 야, 이 새끼. 타이밍 원, 투, 쓰리. Yes, baby. Yes, baby! Yes, baby! 가라, 그림자몬! 어, 저거, H 저거 뭐시기 챌린저 아니에요? 저 사람? 야, 탐레 챌린저 천점 맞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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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떴다, 유튜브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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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이신이 앞비전이요? 아니. 어, 잠깐, 마우스 고장났어. 됐다. 아, 근데 요네 다행히 킬은 안 먹었다. 할만해. 아, 근데 이거 일 레벨 풀 빠져가지고 라인 못 미는데, 이러면? 아무미 살짝 쳐주면은 신나가지고 Q! 피하고 평타. 나이스! 오케이, 이 판 카서스가, 커... 아, 잠깐만, 나 이 판 삼 데스 미만 승리 그거 미션이 있었는데. 아이고, 형님! 오케이, 오케이, 앨리스 한 타임 끊었어. 형? 뭐야! <laughs> 뭐 하세요? 개꿀? 아. 저 죽나? 죽어요? 바스 좋다! 어? 요네 저, 어? 이거 할, 어? 엥? 설마. 바스 좋, 바스 좋다! 좋아요. 쓰레기 미드 무럭무럭 성장 중. 오, shit. Moving. 어, 쓰레기 고수인데? 입니다. 이거 요네 이거 챌린저라면 여기서 뭔가 돌풍 날릴 수도. 진짜 오네? 야, 근데 이걸 예측하는 나도 대단하다. 저도 나름 그마 오백 점 챌린저 발가락을 핥고 온 사람이라서 이 정도로 충분히 예측하죠. 우와! 와와와와와 힐! 나이스! 소라카 커버 좋았고.
야야, 이제야, 이제야! 쭉! 쭉! 쭉 빼, 쭉! 타워 버려! 버려, 버려! 쭉! 그렇지. 쭉 빼는 판단 좋았다. 잠만, 이거 제이스 합류텔? 이러면 나도 가야지. 간다. 어디로 뺄래? 어디로 뺄래? 어디로 뺄래? 나이스! 가지야! 돈도 벌고 유튜브 각도 뽑고 이거네! 잠만, 용 이십 초라 이거 용도 바로 봐야 되는데? 잠만, 이거 애쉬, 애쉬, 애쉬. 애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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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쉬. 아! 아, 형님? 아, 형. 아니, 저. 야, 이지야, 이거 타워를 여기 앞까지 나와서 치면 어떡하냐. 앨리스 굳이 생각해야지. 어이구, 뭔 일이야! 어이구! 야, 집 터져! 어? 이득. 야, 야, 뒤태, 뒤태, 뒤태! 됐다, 이거. 야, 잠깐만, 이거 죽으면 바로 나가. 서스야! 야, 이 걸로 빼면! 어? 아, 아, 항? 뒤에 요네? 야, 피가, 어이! 어? 이게 왜 터져? 괜찮은데? 야, 이 새끼. 타이밍 원, 투, 쓰리. Yes, baby. Yes, baby! Yes, baby! 가라, 그림자몬! 아, 짭. 대가리 박아, 대가리 박아! 나이스! 맞니, 이거? 형, 앞비전은 손 너무, 어? 나이스! 형, 형, 형! 진정! Relax! Relax, baby! 어, 마나 없네? 뺄게요. 이거, 아이고! 야, 이거, 나이스! 결과적으로 이득 받고. 오, 씨발. 좋았다. 야, 근데 이거 애쉬 붙는 판단 괜찮았지? 판단 개빨랐다. 이 판 어그로만 끌어주면 이기는 판이에요. 조냐 일 번, 조냐 일 번, 기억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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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해. 조냐 일 번, 조냐 일 번, 조냐 일 번, 위험함 일 번. 아이고! 야, 제이스야, 그거 백 무빙을 왜 치냐. 대가리 박아.
냥, 냥.
나이스. 됐다. 됐다! 됐다. 카소스까지 살려버리고! 살리고! 아, 살리고! 아, 살리고, 살리고, 살리고! 이 판 매혹 센스 너무 좋다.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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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억제기 민거, 어, 오공 오는데? 진입하는 거 끊어버리고! 조용히 있어. 아, 어그로 개잘 끌었는데, 이거 방금. 나이스. 나이스! 아리 캐리! 야, 이거 막판에 오공 진입 끄는 거 캐리야, 진짜로. 어? 캐리. 좋았다. 편집자님, 저 영상감 구했어요. 아! 삼 데스 이하 승리! 이만원 come on! 이만원 come on!
이건 인정이지.
아이고, 보누스님 이만원 감사합니다. 진짜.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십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당당하게 걷기. 됐다. 야, 미친! 들어가라. <laughs> 신이 날 도운다. 아이고. 갈만한데? 천천히. 잡았다. 게임 끝났죠? 아, 너무 달아. 아니, 쉔궁은 아니지. 아니, 딜기사 미쳤... 쏘리. 아니, 이거 그렇게 무리는 아니었는데. 트타가 힐에 쉔궁 들어오니까 안 죽네. 그런 거 이제 원콤 난단 말이야. 반응 못하지. 이거 점프 뛰다 끊기는 거 봤죠? 오! 아이고야. 근데 카직스 제압이네? 나쁘지 않다. 어? 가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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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야, 우린 차라리 바론가. 야, 우린 바론가 그럼. 그림자 한번 뿌려줄게. 뒤 찍노, 뒤 찍노. 에, 포지션 망했어. 이대로 밀고 가, 이대로 밀고 가. 오케이, 용 챙겨. 먹으면 이겨. 나이스. 야, 라칸이 좀 실수했다. 게이득 봤어. 타타 봐야 돼요. 야, 끝내면 되지 않냐? 야, 쉔타타 이거 둘 남았네. 끝내 이거. 아, 다행이다. 이거 매혹 쉔한테 들어가가지고 한타 지는 줄 알았는데. 응초시계? 아씨, 끝냈어야 되는데. 됐다. 야, 야, 이러면은 어그로 끌고 루시안이 끝내? 루시안 bottom이긴 하거든? 집 보내지 마. 이때 mid 압박. 야, 이거 근데 이니시 잘못 걸리면 끝난다. 와우. 와우, 소라카! 지렸다! 엄마! 엄마, 뭐야! 와, 간몬이 힐 봐라. 아, 점수 너무 달아.